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여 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께서 베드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죠. 미리 준비를 하게 되면은 근심이 없다, 걱정이 없다 하는 뜻인데요. 반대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후약 방문. 죽고 난 뒤에 약을 처방해 주는 것입니다. 죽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죽고 난 뒤에 약을 처방해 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이 지난 17장까지는 예수님의 그 다락방에서 성만찬을 하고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기도했던 대제사장적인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일을 다 마치고 겟세마네 동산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나가시니 그곳의 동산인 이 동산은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예수님이 기도하시죠. 기도하는 그 자리는 제자들 중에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갔습니다. 기도를 다 마치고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만 다른 본문에 보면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다 마친 후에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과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과 군대의 부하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장면이 오늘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4절을 한번 보시면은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그랬습니다. 그 당할 일을 다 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셨습니다. 모르셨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지금 이같이 일어날 상황을 알고 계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 끝나면 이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군대의 부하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가고 오늘 밤이 지나고 내일 새벽에 오면 예수님이 정말 채찍을 맞고 고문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날이죠, 바로. 그래서 이런 날이 있는 것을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다 알았습니다. 다 아시고 뭘 하셨나? 준비하셨습니다. 그 당할 일을 준비하셨다. 그 준비하신 차곡차곡의 일들이 성만찬을 한 것이고 세족식을 한 것이고 그 다락방에서 기도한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유비무환, 우리는 우리의 일들을 잘 모르죠. 그런데 우리가 잘 모르지만 준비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을 준비하느냐? 기도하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내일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로서 준비한다. 얼만큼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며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만큼 여러분이 노후 대책 그러는데 정말 노후 대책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는 언젠간 천국을 가는데 천국을 위해서 지금 얼만큼 준비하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죽고 난 뒤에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준비 중에 준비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기도가 끝나고 잡혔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떤 기도를 했느냐? 어떻게 준비했느냐? 기도를 어떻게 준비했느냐? 기도 내용 간단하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내용이죠. 아버지, 이 십자가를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이 일을 마지막까지 잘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내일을 위한 예수님의 준비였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십자가 있으면 십자가 피할 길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십자가 없는 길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광야라는 곳을 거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광야가 아닌 다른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까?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아버지, 내일 내가 걸어가는 인생의 길이 광야라면 이 광야 길을 믿음으로 능히 이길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하고 내일을 준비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 시험을 이겼는데 그 다음 불 시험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물 시험을 거쳐서 이렇게 힘든데 또다시 불 시험입니까? 이 시험을 물리쳐 주십시오. 이 기도보다는 이 불시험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불시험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불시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고, 불시험 속에서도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당할 일을 다 하시고 주님께서 미리 준비하되 기도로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은 기도를 하고 본인이 기도하신 것을 순종하려고 실천하려고 하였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17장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 중에 핵심적인 기도의 내용이 이 제자들을 하나님 아버지 보존하여 주십시오. 이 제자들을 지켜주십시오. 데려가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지켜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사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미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해주십시오. 인내하게 해주십시오. 온유하게 해주십시오. 화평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죠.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지키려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이 제자들을 보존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기도하고는 이제 그 부하들이 와서 횃불과 등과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예수님 잡으러 왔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의 뒤에 숨었느냐? 예수님이 제자들을 남겨놓고 도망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누구 찾으러 왔느냐? 나사렛 예수다. 그랬더니 내가 그니라. 또 묻습니다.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 찾으러 왔느냐? 또 물어요. 나사렛 예수다. 내가 그다. 내가 그니라. 세 번이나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그러니 날 잡아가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8절에 보시면은 7절과 8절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나 찾으러 왔으니까 나를 잡아가고 이 사람들은 잘 보내주라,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요, 진짜 무기 들고 누굴 죽이러 온 것처럼 잡으러 왔다니까요. 그 캄캄한 밤에 지금 같은 이런 시대가 아니고 2000년 전에 횃불 들고 여러분 무기를 들고 예수님 잡기 위해서 왔는데 예수님 잡으려고 있는 제자들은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도망가지 아니하고 숨지 아니하고 비급하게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고 너희가 누구를 찾으러 왔느냐?
나사렛 예수다. 내가 그니라 하니까 이 사람들이 놀라서 거기서 무릎을 꿇었다 하지 않습니까? 또 묻습니다. 누구를 찾으러 왔느냐? 나사렛 예수다. 내가 그니라. 내가 예수니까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이 사람들아, 내 사랑하는 제자들아, 그냥 잘 보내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아버지께, 아버지, 이 제자들을 보존하여 주십시오. 이 제자들 데려가지 마시고 보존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고는 그 기도하신 대로 하려고 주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자신을 던진 거예요. 이게 리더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9절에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여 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 것에 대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한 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기도한 것을 기억하고 내가 기도한 것을 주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며 나가시기를, 그 기도한 것을 실천하시기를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가룟 유다는 이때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가룟 유다가 여러분 나중에 자살해서 죽지 않습니까? 자기가 잘못한 걸 뉘우치고, 뉘우친 것까지는 좋은데 이게 있습니다. 회개의 전 단계는 뉘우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게 우리가 아는 참회의 기도예요. 참회의 기도라는 것은 뉘우치는 거예요. 제가 참회의 기도할 때 기도를 읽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때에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그런데 아주 미미한 차이인데 어떤 사람은 뉘우치고 내가 잘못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죄 때문에 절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나가야 되는데 자살해 죽어요. 아마 이때 충격받은 것 같습니다. 내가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거든요.
다 버리고 예수를 따라다니는 남는 게 없어요. 보니까 예수는 죽는다 그러고, 그럼 내가 3년을, 여러분 3년을 같이 다녔다니까요. 그럼 내 시간을 계산해서 내 비용, 그 나라도 뭘 챙겨야 되겠다. 그 은 30 정도 예수 팔아서 그래서 자기 걸 챙기려고 왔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잡으러 왔었을 때에 가룟 유다가 입맞춤을 하거든요. 당시에 인사인데, 그러면 그가 예수다 이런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이 상을 다 알지만 친구여 이렇게 불러요. 그렇게 부르고는 이 제자들을 살려주라고 하니까, 이 제자들은 보내주라고 하니까 끝까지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요한복음 13장 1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자기 제자들을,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니까 거기에 충격을, 감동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순간만 해도 베드로는 용감했습니다. 이 밤이 지나고 그날 새벽이 왔을 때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했지만, 참 어린 소녀가 물어봐도 예수님 모른다 부인했어요. 뭐 이 정도 되면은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별반 다를 것 없는데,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하고 눈이 마주치구나 예수님 모른다 부인을 했는데, 세 번째 강력하게 부인했는데 예수님하고 자기하고 눈이 멀찍이서 그 거리가 돌 던진 거리 되니까 뭐 어디쯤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기 뭐 교회에 들어온 입구문쯤. 그런데 예수님하고 자기가 눈빛이 마주쳤어요. 너무 부끄러웠어. 나가서 대성통곡하면서 울었다 하지 않습니까? 회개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까지는 용감했어요. 어떻게 용감했느냐? 당시에 호신용 칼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 칼을 꺼내서는 예수님을 잡아오는 이 사람들 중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귀를 칼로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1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칼을 칼집에 꽂으라. 요한복음이 이렇게 돼 있죠. 다른 복음서에는 한마디 더 있습니다. 칼을 가진 자 칼로 망한다. 금을 가진 자 금으로 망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 이 사자들의 무리들이 움직일 때 그 사자들의 대장이 있답니다. 뭐 늑대도 대장이 있는데 그 대장의 자리는 결국은 쟁탈을 하지 않습니까? 젊은 사자가 나이 많은 사자를 힘으로 제압을 해서 대장이 돼요. 근데 그렇게 제압해서 대장되면 그 사자가 늙으면 또 젊은 사자가 그를 제압을 해서는 대장이 되는 거예요.
역사를 보십시오. 힘으로 정복한 자는 그 힘에 의해서 자기가 꼭 죽습니다. 칼을 가진 자는 칼로 망한다. 그래서 칼은 꺼내면 안 돼요. 칼은 칼집에 두어야 돼요. 대제사장 말고의 귀를 뱄어요. 당시 베드로의 성향을 봐서 욱했겠죠. 베드로가 좀 이렇게 다혈질이니까. 그래서 칼을 꺼내서 대제사장 종 말고의 귀를 뱄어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무런 잘못 없이 잡혀갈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칼을 꺼내어서 귀를 베지 말라. 칼을 꺼내어서 마음을 베지 마라. 칼은 칼집에 꽂아두고 꺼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칼로 베면, 여러분, 내가 욱해서 베면, 나는 아무 잘못한 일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베면 결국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금을 가진 자 금으로 망한다. 여러분, 까닭 없는 저주는 돌아서 자기에게 돌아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 나를 욕해도 나는 욕하지 말고 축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 축복이 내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정칼을 빼고 싶으면 다른 칼을 뽑아야 됩니다. 어떤 칼? 성령의 금을 뽑아야 돼요. 그 성령의 금이 무엇이냐? 에베소서의 성령의 금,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지니라. 성령의 금을 뽑아서 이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지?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성령의 금. 여러분 아십니까? 가장 예리한 금이 성령의 금입니다. 왜냐하면은 혼과 영과 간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 베드로의 칼은요, 사람 이 육체는 귀는 벨 수 있지만 혼을 벨 수 없고 영을 벨 수 없고, 이 말씀은 영혼을 찔러 쪼갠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말씀의 금을 휘두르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어떻게 내 힘으로 해요? 내 인격으로 절대 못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성령이 주관하시며, 나는 안 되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니까 그거 기도하시고, 성령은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와서 은혜를 주시는 거니까, 기도와 말씀의 통로를 통해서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성령에 충만해서 꽂아야 될 칼은 꽂고 휘두려야 될 금을 휘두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베드로야, 칼 그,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지 알죠? 그 기를 주어서는 그 말교의 기에 붙여 치유를 해 주었어요. 이렇게 하라는 게 참 어렵죠. 이 사람의 힘, 인격으로 하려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 베드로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미 조금 전에 그 다락방에서 성만찬을 했어요. 떡을 먹고 잔을 마셨어요. 근데 그 잔은 그냥 잔이 아니죠. 이 잔이 무슨 잔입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의 잔은 무엇입니까? 너 잔 먹었지 않느냐? 포도주 내 피다 하고 받아 먹었지 않느냐? 여러분 성만찬 많이 했죠? 여러분 다 잔 마셨어요? 근데 앞으로 안 마실래? 무슨 말씀입니까? 나를 위해 순교하지 않을래? 잔 마셨잖아. 그건 순교의 잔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성만찬 할 때 얼마나 이 잔이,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먹는지 모르지만 이 잔을 주는 저는, 전달해 주는 저는 이건 순교의 잔이기 때문에 이 예식이 어마어마한 예식이에요. 순교의 잔이라니까. 예수님의 피니까요. 내가 이 잔 마시고 예수 위해 죽겠다는 순교의 잔이에요. 순교를 어떻게 할지 안 할지 그거는 생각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 그 상황이 오면 순교를 해야 된다면 성령께서 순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그렇게 믿어요. 다만 이 잔을 마시지 않겠느냐? 너 나의 죽을 각오되어 있지 않느냐? 왜 살겠다고 그 길을 자르느냐? 그 말이거든요. 죄송합니다. 너 죽으라 그 말이에요. 너 나 위해 죽으라.
아마 베드로는 이 말씀이 베드로의 귀천에서 평생을 맴돌고 그 마음에 새겨져서 잊어버리지 않았을 거예요. 이 잔 마시지 않을래? 너 순교 안 할 거니? 너 나 위해 죽지 않을 거니? 사실 여러분, 순교를 각오하면 예수를 위해서 뭘 못하겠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마지막에 네로 황제 때 주후 63년에서 68년 사이입니까? 네로 황제 때에 베드로는 순교를 당합니다. 그리고 역사적 기록에 의하면 여러분이 잘 알듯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습니다. 그가 그렇게 해달라 그랬대요. 아마 이 말씀이 생각났을 것 같아요. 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난 아니야, 거꾸로. 여러분, 무구나무 서서 땅에 손 짚지 마시고 매달려 한번 있어 보세요. 피가 밑으로 싹 쏠려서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냥 그래 있는 것이 아니고, 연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거꾸로. 베드로는 그렇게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마시지 않겠나, 이 말씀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예수님 위해서 이 잔 마시지 않으렵니까? 그리고 그 베드로의 유해가 있는 곳이 로마 바티칸 그 베드로 성당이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 많은 사람들이 관광으로 간다고 하는데, 거기 구경 갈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베드로가 제1대 교황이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다시 돌아왔다면 기급할 것 같아요. 주님을 위해서 순교했는데 무슨 교황의 권위가 말씀보다 위에 있다니까. 베드로가 순교했는데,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했는데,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했는데, 거기 가서 순교의 믿음을 가지고 돌아온다면 가야죠. 그냥 구경 간다면은 그냥 이 말씀을 더 새기세요. 그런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예수를 위해서 거꾸로 죽을 수 있는 믿음의 각오를 가지고 오는 자리 아니겠어요? 칼은 칼집에 꽂고 마지막까지 뽑아서는 안 돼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은 내가 먹었으니까, 이미 먹었으니까 앞으로도 그 잔을 마시겠다고 결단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일의 십자가, 내일의 광야, 내일의 잔, 내일의 순교도 오늘 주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로 능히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는 길이 나그네 인생길이라고 하였는데 살아가는 길 속에 내 발자국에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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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흔적으로 그 표가 지켜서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저희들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칼 손잡이에 내 손을 잡고 칼을 꺼내고 싶으려고 할 때마다 다시 그 칼을 칼집에 꽂고 주여, 주님께서 내게 주신 잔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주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